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고금리 역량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에 FOMC 전에 제가 영상을 마지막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clears throat> 이제 추석 연휴 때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50bp 인하에 대한 내용을 흘리면서 이쪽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이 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실제로는 정말로 50bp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기자회견 내용을 보면은 저는 뭐 다른 거는 여러분이 다 잘 알고 계실 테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일자리 수가 지금보다 줄어들면은 이때부터는 실업률 상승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다. 이게 핵심 문구 같거든요. 여태까지는 그래도 JOLTS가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내려왔어요. 거의 1대1이죠. 구인자와 그 다음에 일자리가 거의 1대1 비중으로 내려오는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자리 둔화는 경기에 큰 영향을 안 미쳤습니다. 근데 지금부터는 좀 다릅니다. 1대1 구도가 깨지는 구간으로 들어가잖아요. 이제부터 더 내려가게 되면 그러면 바로 실업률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연착륙을 미리 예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Fed는 경기 침체가 완전히 들이닥치기 전까지는 절대로 경기 침체 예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경기 침체가 예상됩니다 라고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위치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이 집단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곧이곧대로 듣다가는 좀 투자에 있어서 좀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뭐 각자 판단을 해야겠죠. 하지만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 곧이곧대로 다 우리가 믿어서는 안 된다. 그거는 저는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금리 예상을 하면서 점도표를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뭐 얼추 장기 금리가 한 2.9, 그리고 여기가 뭐 한 2.8 정도 되죠. 이 정도까지만 내리면 끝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 놓잖아요. 저는 이제 이 점도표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특히 25년의 실제 금리는 어디에 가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다만 여기보다는 한참 밑으로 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뭔가 터졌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 SEP 발표를 할 때 멤버십 분들한테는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많이 해드렸었는데, 금요일날 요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SEP 그 마지막 장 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 연준에서 이번에 금리 곡선을 이제 발표를 했죠. 점도표와 함께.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건 요겁니다. 요거 빨간색 선. 이렇게 해서 결국 장기 금리가 2.9 정도에 마무리될 것 같다. 점도표상으로는 이 빨간 곡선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연준 쪽에서는 항상 이렇게 매크로 변곡, 특히 이 금리 변곡 이 구간에 장기적으로 금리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건지, 이게 매크로가 바뀌는 구간이잖아요. 자체적으로 얘네들이 많은 그 시나리오를 가정을 하고 금리 곡선을 예상을 하거든요. 그 범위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가게 되면 금리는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 거의 제로 금리 가깝게. 그리고 상방 위험이 터지면 금리가 오히려 이렇게 된다. 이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는 안 볼 겁니다. 아마. 이건 안 볼 겁니다. 근데 연준 자체적으로는 요거까지 다 논의가 된 상태입니다. 우리가 과거를 보도록 할게요. 이제 구조적으로 이렇게 recession으로 들어가는 이제 마지막 구간은 2008년 금융위기였을 때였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금리 그리고 매크로 변곡이 시작되면서 첫 번째 금리 인하를 빅 컷으로 시작했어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9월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50bp를 인하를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경기는 연착륙할 거다. 지금 고용지표는 굉장히 탄탄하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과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좀 다른 게 하나 있죠. 금리에 대해서 장기 이제 흐름을 예상을 할 때 지금 이번에 우리가 발표한 거를 본 거는 이 검은색 라인을 본 겁니다. 이번에는 빨간색 라인으로, 베이스 라인으로 이렇게 좀 공개를 했죠. 근데 이때 당시에는 이때 사이클상에서 고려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들을 시나리오별로 상정을 하고요. 그에 따른 금리 인하 시나리오도 또는 금리 인상 시나리오도 이렇게 세부적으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발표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음영으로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상방 위험은 뭐 하나밖에 없어요. 강력한 수요가 갑자기 폭발을 하면서 금리를 오히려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 또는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만한 뭔가 요인이 터졌을 때 이때겠고, 밑으로는 뭔가 신용 리스크를 크게 건드는 뭔가가 터졌겠죠. 이 안에도 다양한 시나리오별로 아마 이렇게 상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정이 되어 있었겠죠. 근데 이거를 이제 비공개한다고요. 지금 연준에서는. 과거에서는 이거를 오픈을 했지만 지금은 비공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뭘 보고 있는 거냐면 이 베이스라인 요거 하나만 딱 공개가 되고, 요거는 이제 점도표죠. 실질적으로. 마찬가지로 이때 이 검은색 라인도 2007년 9월 FOMC 당시 발표했던 점도표입니다. 그리고 요거만 이렇게 표시를 해놓죠. 이렇게 지금은. 이 안에 어떤 시나리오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지를 공개를 안 합니다.
많은 논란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때 당시에서는 이 금융 지식에 대해서 미디어가 발달이 안 된 그런 기간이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오픈을 해도 실제로 많은 일반 투자자들이 이 데이터에 접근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일부 투자자들만 아마 봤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상황이 다르죠? 지금은 이런 거 공개되면 웬만한 투자자들 다 봅니다. 그래서 시장이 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죠. 이때 당시에서도 뭐 어떤 시나리오를 상정을 했느냐. 일단 부동산이 greater, 큰 폭의 조정이 나오는 시나리오. 그게 녹색 시나리오고요. 그러면 금리를 이렇게 더 낮춰야 된다. 지금의 이 점도표 구간보다. 그리고 이제 노란색 구간은 이제 집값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큰 자산들이 좀 타격을 입는 거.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의 조정과 함께 다른 큰 자산들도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금리를 더 낮춰야 될 거 아니에요? 녹색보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부동산 이슈가 뭔가 문제를 일으켜서 은행 리스크를 만든다. 은행의 신용 리스크를 만든다. 그러면 빨간색 라인처럼 금리를 내려야 될 거다. 근데 그래봤자 이때 당시 연준은 정말로 큰일이 났을 때 이 시나리오거든요. 3%까지 내려야 될 것 같다. 이때 당시에서도 금리가 5.25 정도였어요. 요 정도 내려야 된다. 그 정도의 충격이다 라고 했지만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떻게 됐죠? 연준이 예상했던 다양한 시나리오가 맞긴 맞았어요. 근데 그 시나리오보다도 훨씬 더 큰 폭의 금리 인하를 해서 아예 제로 금리까지 다 뺐죠. 왜냐? 은행 신용 리스크가 그 정도로 터질지 몰랐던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연준은 향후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그거는 상정해 놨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터졌을 때 실제로 금융 쪽으로 어느 정도의 타격을 줄지는 계산할 수 없습니다. 애초에 그건 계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black swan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black swan은 항상 언제 터진다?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터진다. 그러면은 이게 좀 달리 보일 겁니다. 아, 연준 쪽에서도 자체적으로 이런 시나리오를 상정을 해놨구나. 근데 과거에 이제 교훈을 얻었기 때문에 정말로 큰 문제가 일어나면 거의 제로금리에 가까운 수준으로 금리를 낮춰야 된다라는 거는 인지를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요 음영을 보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연준이 보고 있는 금리 시나리오의 상하 폭은 이 정도 됩니다. 우리가 외부로 보는 점도표는 요거에 불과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하고 있다. 연준 쪽에서는. 근데 이거를 말할 수가 없다고요.
이런 것들이 우려된다라는 걸 말할 수 있겠어요? 절대로 말 못하죠. 그럼 바로 시장 폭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터지기만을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에요. 연준이라는 집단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하고 지금 시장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금리 인하가 시작되었다는 뜻에 대해서 좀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막 시작됐잖아요. 그렇다는 뜻은 드디어 장기간 고금리 정책을 이어왔는데 이게 드디어 실물 경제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라고요. 이제 고금리의 이 영향이 시작됐다. 금리 인하가 시작됐으니까 아 이제 살았다가 아니고요. 이제 시작됐다라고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금리를 내려도 레벨 자체는 어때요? 아직도 고금리입니다. 그래서 상당한 불안감이 지속되겠죠. 여기서 뭐 50bp를 더 내려도 고금리예요. 지금 경제 체력을 감안을 해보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에 금리 바닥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발표됐던 연준의 점도표보다 훨씬 더 밑에 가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금리 바닥 구간이 나올 텐데 실제로 그 금리 바닥 구간이 어느 위치에 있을지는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모르는데 어쨌든 금리 인하의 효과는 아마도 내후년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금리 인하 이제 시작됐으니까 이제 살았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결코 그렇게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고금리가 이제 시작됐어요. 영향이. 그러면 저금리도 상당히 이연돼서 시작됩니다. 25년은 택도 없고요. 26년은 가야 저금리의 효과가, 그러니까 금리를 충분히 낮춰준 효과가 실물 경제에 영향을 주기 시작해요. 그래서 실제로 내년에 뭔가 문제가 터지고 금리 레벨이 만약에 점도표보다 더 내려간다 라고 한다면 실제로 경제가 회복이 되는 시기는 아마 26년은 가야 될 겁니다. 물론 금융시장은 더 빨리 돌겠죠. 그 전에 진바닥을 찍고 돌겠죠. 근데 실물경제 입장에서는 26년은 돼야 이제 좀 회복 기미가 보이지 않을까. 그만큼 실물 경제에 의존하는 분들은 굉장히 좀 힘들어질 수 있는 시기가 이제부터 시작될 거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요약을 해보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시장 관점에서는 금리 인하 시점부터, 그러니까 지금부터입니다. 그게 금리가 바닥 레벨에 도착할 때까지 여기가 가장 위험한 구간입니다. 시장 관점에서는. 그리고 금리 바닥 레벨이 실제로 어딘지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아직은. 점도표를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여태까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을 때 금리 인하 사이클 시점에서의 연준의 점도표대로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제 그거를 여러분들 조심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금리 인하가 시작되었다. 요 뜻은 기업 관점에서는 실적 가이던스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기업이 증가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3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우려가 되는 기업들이 좀 많을 거예요. 2분기 발표 때도 좀 우려감이 좀 있었죠. 근데 이번에는 그 우려감이 더 커질 겁니다. 그리고 4분기 실적 발표 때는 우려감이 더 커질 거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과연 이번 매크로 하락 사이클에서의 약한 고리는 무엇이 될까? 이게 중요한 거죠, 결과적으로. 뭐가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뭐 다양한 후보군들이 있죠. 뭐 지정학적 리스크가 시작이 될 거다, 트리거가 될 거다. 그래서 뭐 상업용 부동산을 뭐 타격하고 엔캐리 청산도 뭐 다 그 후보군에 올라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말고 그런 것들을 일으키는 뭔가 아주 결정적인 트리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모른다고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 희망 회로를 돌릴 때가 아닙니다. 절대로. 많은 투자자들이 아, 이제 금리 인하 시작됐고 연준이 말하는 대로 물가 잡혀가고 있고 그 다음에 고용시장도 튼튼하다. 무너질 게 없다. 여기서 그냥 경기 둔화만 살짝 되는 정도고 연착륙으로 잘 끝날 거다. 여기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특히 서학개미들이 굉장히 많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알 수가 없어요. 제가 계속 11월 전후부터 좀 잘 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그때쯤이면 연준이 이야기했던 이 문제가 시작될 수도 있어요. 일자리가 줄어들면서 실업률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이번에 연준 SEP에서 어떻게 발표했나요? 실업률 내년에 많이 올라가봤자 4.4%라고 발표했죠. 이렇게 될 가능성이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희망회로를 돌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일 거예요. MMF. 요 자금이 상당히 지금 많이 쌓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증시로 들어올 거다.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엄청나잖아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좀 객관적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실제 MMF에서 머니 무브가 일어나는 시점이 언제인가요? 대부분. 지금 이 회색 라인들이 사이클마다 이제 금리 인하가 처음으로 시작된 구간입니다. 요때 사이클에서는 이제 80년대 후반에 금리 인하가 시작됐고요. 그 다음에 이때도 금리 인하를 잠깐 했었죠. 근데 여기는 하나 다른 게 있어요. 장단기 금리 역전 구간이 없습니다. 여기는 통째로 하나의 사이클로 보는 게 맞아요. 여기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를 또 희망회로를 또 돌리고 있죠. 95년 금리 인하처럼 갈 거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경제 사이클로 보면은 지금 여기서 보여지는 recession 구간은 어디냐? 여기가 좀 이거는 박스로 그릴게요. 여기가 recession이었고요. 그리고 여기가 recession 구간, 그리고 여기가 recession 구간, 그리고 여기도 이제 기술적으로는 recession인데 저는 여기를 구조적인 recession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유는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벤트성으로 그냥 끝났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recession이 될 거냐 말 거냐 이제 물음표 구간에 이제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실제로 MMF 자금들이 증시로 들어오는 구간, 그때는 여기는 좀 수치가 낮아서 잘 안 보여요. 수치가 낮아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이제 빅테크 때, 닷컴 버블 때 보면은 실제로 금리 인하 구간은 여기에 시작했던 구간. 근데 그때부터 어때요? 오히려 MMF로 자금이 더 들어오죠. 왜냐? 뭔가 안 좋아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도 어때요? 여기는 이제 빅 컷으로 시작했죠. 빅 컷으로 시작했는데 MMF 자금으로 더 밀려 들어오죠. 그리고 실제로 MMF 자금에서 증시로 또는 다양한 금융자산으로 머니 무브가 일어난 시점은 언젠가요? 첫 번째 금리 인하가 시작된 이후 거의 1년 뒤입니다. 물론 이거는 사이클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금리 레벨이 언제 바닥에 위치하느냐. 이렇게 머니 무브가 변곡이 되는 구간, 이때가 언제냐면요. 다 금리 바닥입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시작해서 어디에선가 금리 바닥을 만들 거 아니에요. 더 이상 금리를 낮추지 않는 영역. 그리고 거기가 시장의 바닥입니다. 그때 MMF의 자금에 머니 무브가 일어납니다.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이 MMF 자금들이 증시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꺾일 거다. 미리 이렇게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거든요. 근데 과거 통계를 보니까 어떤가요? 멀었죠? 아직 MMF 자금 오히려 여기서 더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계속 들어온다는 얘기는 뭔가 이제 안 좋은 거죠. 금리 인하는 이미 시작됐고, 금리 인하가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MMF 자금이 이 흐름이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뭔가 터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거를 요약을 해보면 뭐냐? 많은 사람들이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는 이 MMF의 머니 무브의 기대감, 실제로 이게 일어나는 시점은 여기죠. 금리가 바닥 레벨에 도착할 때, 이때 머니 무브가 일어난다는 사실. 그러니까 지금은 희망회로를 돌릴 때가 아니에요. 충분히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었다는 뜻은 이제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어떻게 약한 고리를 무너뜨릴지 이것도 확인을 해야죠. 왜냐하면 보통 이런 것들이 확인을 하는 구간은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나서 한 세 번째 정도? 세 번째 금리 인하가 시작된 그 시점 전후에서 보통 이런 것들이 윤곽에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물론 그 전에 주가는 서서히 이미 빠지고 있어요. 보통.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첫 번째 빅 컷 이후에 증시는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게 마지막 상승이었어요. 물론 이렇게 무조건 똑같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주의는 해야 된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었다는 뜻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아, 이제부터 정말로 조심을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우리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MMF 자금은 오히려 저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구나. 실제로 머니 무브가 일어나는 거는 금리가 다 내려왔을 때. 근데 금리가 어디까지 내려올지 우리는 알 수 없죠. 어쨌든 연준에서는 이러한 시나리오를 이미 상정을 해놨습니다. 우리한테 공개를 안 했을 뿐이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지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